더 주세요. 무대를 본 후기 알려달래요.
아, 너무 아쉬웠어, 언니 없어가지고.
맞아.
너가 본 후기.
저 보고 대단하다, 아이들.
아, 아쉽진 않았어요?
아쉬웠죠?
언니 아쉽지.
음, 더 귀, 귀엽게 할 수 있었죠.
그치, 거기서 제일 귀여울 수 있었지.
할 수 있었잖아.
아니요.
어, 내, 내 생각엔 리본이가 제일 귀여웠었어.
그 약간,
그거 생각으로만 남겨주세요.
약간 그 어색해하는 그런 게 팬분들이 볼 때는 더 귀여워하시는 것 같아요.
음.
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
리얼해.
모태 큐티 정은이를 못 본 건 아쉬워요. <laughs> 모태 큐티?
못해 큐티! 못해 큐티!
아, 그, 그 코코몽 안에 언니가 있었다는 소문이 돌더라고요.
맞아요, 저예요, 여러분.
음, 맞아.
음, 그건 리본이었어요.
아, 그 세로캠은 같이 했잖아요.
저희는 함께. 아, 맞지, 맞지.
아, 맞아요.
그거 봤어요.
그거는 저번에 찍어뒀던 거.
음.
그 너 그거 봤어. 가장의 무게라면서 너의 뒤태. 그거 봤어.
<laughs> 그게 뭐야?
너 춤추고 이제 들어가는데 터벅터벅.
아, 진짜?
<laughs>